만약에 뭐 가벼운 무게면은 뭐 상관은 없는데 여기서 시작하게 되면 나중에 뭐 무게를 내가 더 할 수 있는데 뭐 20kg, 뭐 30kg 이렇게 되면은 거기서 내가 시작을 못 해가지고 운동이 안 된단 말이지. 안녕하세요, 춘희입니다.
수입니다.
자, 오늘은
리프팅을 배워보자.
리프팅을 리프팅하는 법을 오늘 한번 이제 진행을 해볼 텐데, 쉽게 이제 무게를 들어올리는 방법, 이거죠.
리프팅을 배우자. <laughs> 어, 어, 어,
사실 바벨 같은 경우에는 이제 rack이나 이런 데 꽂혀 있는 거를 그냥 뽑아내면 되니까, 그 위치에 있으니까는 딱히 뭐 리프팅을 해야 될 필요성은 이렇게 많이 없는데,
어. 맞아. 그 위치에 있으니까. 어. 음. 좋은 벤치 머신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렇게 시작 지점까지 이게 올 수 있는 그런 머신들도 되게 있고.
맞아. 그렇기 때문에 바벨은 딱히 이렇게 리프팅할 방법이 필요가 없는데, 이제 덤벨 같은 경우 이게 그 리프팅이 왜 필요하냐면, 분명히 그 무게가 운동은 할 수 있는 무게인데 내가 리프팅이 안 돼가지고, 그러니까 무게를 못 들어 올려서 거기서 운동이 안 되는 경우들이 되게 많단 말이야.
그치? 음, 음. 맞아. 딱 들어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제 벤치프레스를 하는데 그 시작 지점까지 이제 가야 되는데 그거조차 이제 갈 그거를 못 하니까.
그치?
어,
그러니까 요령이 사실 요령이 이제 없는 건데, 이게 요령만 잘 습득하면은 내가 실제로 운동할 수 있는 무게를 내가 운동을 해보면서 조금 더 근력의 상승이나 이런 거를 키워볼 수가 있거든요.
어, 어. 그치. 응.
그래서 오늘 리프팅을 쉽게 이렇게 할 수 있는 요령을 저희가 알려드릴 테니까 바로 한번 가보시죠.
<laughs> 실험 조교.
자, 저희가 직접 한번 리프팅을 해볼 건데요. 이게 사실 정말로 내가 운동은 되는 무게인데 내가 들어올리지 못해가지고 운동이 안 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들어올리기만 하면은 내가 10개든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, 그래서 리프팅 하는 방법을 저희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에 무릎 위에 견착시키는 게 중요해.
음, 음,
덤벨을. 그러니까는 너무 몸쪽 안쪽으로 끌고 오면은
음.
이대로 누워보세요. 네, 그럼 여기서 시작을 해야 돼. 내가 몸쪽 가까운 위치에서 덤벨을 이렇게 뻗는 것보다 덤벨이 뻗어져 있는 상태에서 운동을 하는 게 좋거든요. 그러니까 시작 지점이 이 상태에서 시작하는 게 훨씬 운동이 수월해요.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이 이제 리프팅, 그러니까 무게를 들어 올릴 때 어떻게 하냐면, 보여줘봐. 잘못된 거. <laughs> 잘못된 거를 한번 보여줘 보세요.
그치, 거기서 거의 여기서 시작해. 맞아, 맞아.
<laughs> 이렇게?
이게 만약에 뭐 가벼운 무게면은 뭐 상관은 없는데 여기서 시작하게 되면 나중에 뭐 무게를 내가 더 할 수 있는데 뭐 20kg, 뭐 30kg 이렇게 되면은 거기서 내가 시작을 못 해가지고 운동이 안 된단 말이지.
<laughs> 네, 잘못하다가 어깨도 빠질 수도 있는 거야.
그치.
팔꿈치가 날아가거나.
그래서 부상을 당할 수도 있는 거고, 여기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면은.
그치?
그래서 이제 또 안 다치기 위해서 리프팅을 잘 해야 되는데, 일단 하는 방법은 최대한 무릎 쪽으로 덤벨을 놔둬주는 게 좋거든요. 왜냐면은 허벅지 안쪽으로 들어올수록 내가 누우면서 그 덤벨이 몸 쪽으로 들어올 수가 있어요. 무릎 쪽으로 최대한 위치해 놔두고 이제 들어 올릴 때, 이제부터는 이제 요령이 좀 필요한 건데, 그 상체가 눕혀지면서 상체 따로 하체 따로 이렇게 가면은 안 되고 이게 동시에 넘어오는 게 되게 중요해.
반동을 그렇지. 잘하는 방법.
잘하는 방법.
잘하는 방법. 첫 번째.
그렇지. 예. 그러니까 시작 지점이 여기서 시작을 해야 돼요. 리프팅이 이렇게 돼가지고 그럼 운동이 쉬워진단 말이에요. 그래서 뭐 반동을 쳐가지고 살짝 누웠다가 내려왔다가 하는 건데, 이게 보기에는 쉬워 보이는데 요령이 없으면은 잘 못하더라고, 보통 보면은.
이렇게 한다, 이렇게.
아, 맞아, 맞아.
똑같아. 이러면은
<laughs> 맞아.
리프팅을 하나 안 하나 똑같아.
일단은 팔로 딱 끌어놓고 그 다음에 같이 엎어지는 거지. 그러면은
이러고 가지는 거야.
다시 시작을 여기서부터 여기서 이렇게 끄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. 그래서 상체랑 하체랑 이제 동시에 넘어와서 진행을 해보는 게 좋고, 그리고 이제 내려올 때도 이제 중요해. 내려올 때 뭐 덤벨을 막 이렇게 던지고 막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, 그냥 자연스럽게 그 올라왔던 자세 그대로 다시 내려가면 되거든요.
그치.
네, 올라와 보세요.
자, 되감기 하듯이 딱
그치.
잡고,
이제 반대로 가면 돼. 그러면은 허벅지 놔두고 그대로 앉으면 되는 거야. 그럼 안전하게 내가 덤벨을 내려놓을 수가 있거든요.
그치.
그래서 벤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리프팅을 한번 해보시면 되시겠고, 이제 숄더 프레스 할 때도 리프팅 같은 거를 하면은 되게 좋은데, 마찬가지로 허벅지 안쪽보다는 그냥 무릎 쪽에 이제 덤벨을 놔둬주는 게 되게 좋고요. 그래서 보통 리프팅이 안 돼서 그냥 덤벨만 끌게 되면은 한번 끌어보세요. 그치? 이렇게 되게 힘겹게 끌어야 돼. 야, 내가 진짜 온전히 팔의 힘으로만 이렇게 힘겹게 끌어야 되거든요.
힘이 또 없는 사람들은 이제 관절을 무조건 쓰게 되니까 막 이렇게 꺾는다고.
맞아, 맞아. 그래서 오히려 리프팅을 해야지, 잘 해야지만이 부상을 안 당할 수가 있으니까는.
오씨, 운동하는 것보다 더 힘들어.
그래서 팔의 힘으로만 이렇게 끌어서 운동을 하기보다는 그냥 어깨가 운동이 잘 되는 게 이제 중요하니까 리프팅을 잘 해보는 게 좋은데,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반동이 조금 살짝 들어가 주는 게 중요한데, 그 양쪽으로 동시에 이거는 하기보다는 한 짝씩 한 짝씩 먼저 견착시켜 놓고 하면은 되게 좋아요. 그래서 한쪽 무릎으로 이제 덤벨을 튕기면서 팡 하고 이렇게 차가지고 들어보는 거지.
일단 잘하는 방법. 잘하는 방법.
그치? 그러니까 다리랑 팔이랑 동시에 이렇게 한 짝씩 한 짝씩 이렇게 넘어와가지고 이제 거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운동을 하게 되면은 조금 수월할 수 있죠. 잘못된 방법. 그치? 따로따로 이렇게 노는 경우들은 되게 잘못됐거든요. 그래서 리프팅을 잘 하게 되면은 이거 숄더 프레스 또한 이렇게 수월하게 할 수 있으니까는 한번 해보시고.
그러니까 툭툭 치는 게 아니라 그 지점까지 끌어서 밀어준다는 생각으로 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이게 진짜 운동 잘하는 사람들은 이게 툭툭 치는 것처럼 보이거든.
네.
그걸 또 흉내 내려고 자기도 막 툭툭 친다.
<laughs> 맞아.
<laughs>
그냥 다리로 밀어가지고 이렇게 같이 동시에 팔힘이랑 넘어온다고 생각하면 돼요.
그 사람들은 어느 정도 이제 숙련이 돼가지고 이게 다리 힘으로 진짜 힘세게 툭 쳐가지고 그 지점까지 밀 수 있는 그 힘으로 하는 거거든.
맞아.
그러니까 그런 거를 흉내 내지 말고 처음에는 이제 밀어주는 방식으로 이제 리프팅을 연습을 하면 될 것 같아.
맞아. 오케이.
아시겠죠?
그래서 오늘 이렇게 리프팅하는 방법을 배워봤고요. 저희 그 튼형의 영상을 보시고 리프팅을 한번 따라해보면서, 근데 너무 무거운 <laughs> 무거운 무게로 막 이렇게
시도를 하면 안 되지. 낮은 무게로 이제 그거를 습관을 들여놔야지.
네.
예.
너무 무거운 무게로 연습하지 마시고 좀 낮은 무게부터 요령을 좀 익힌 다음에 리프팅을 해보면은 그 근력 향상에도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. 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리프팅하는 방법을 배워봤고, 저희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눌러주시고, 그리고 오늘 하루도 저희 튼형과 함께 활기차고 튼튼하게 보내세요.
좋아요!
안녕!